음, 매경 부동산 자산관리사 육십이 기 손동우입니다. 음, 최근에 그 부동산 관련된 공인중개사 자격을 보유하고 있으며 향후 그 공인중개사 창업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부동산 그 자산관리사 자격증이 어, 저희 그 창업 업무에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지 않겠느냐 해서 사전에 어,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음, 자산관리사 교육은 물론 그 공인중개사 공부하고 좀 그 오버랩되는 부분이 있지만은 자산관리사로서의 그 전문적인 그 지식이나 또 노하우들을 이번 교육과정을 통해서 어, 배우게 돼서 상당히 앞으로 제가 공인중개사업을 개업을 한다면 상당히 유익한 그 자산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선배라기보다 어, 지금 현대사회는 경쟁력이 가장 중요시되는 사회지 않습니까? 어떤 업무를 하더라도 좀 더 그 방향, 방향, 그 방향에 어, 포괄적인 지식보다는 전문적인 지식, 또 그 전문적인 지식도 다양한 부분에 많은 부분의 어떤 노하우나 또 그 지식들을 습득한다면은 자기가 사업하는 파트너인 즉 고객들한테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자기 사업의 발전과 또 자기 업에 대한 그 성취도가 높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해서, 만약에 부동산 공부를 하시겠다고 마음을 가지신 분이 계신다면은 필히 매경 부동산 자산관리사 자격증 및 이 과정을 공부를 하셔서 부동산에 관련된 다양한 그 노하우나 그 지식들을 습득하시면은 향후 부동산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